오늘 본문 말씀은 욥기 25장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빌닷은 하나님은 위엄이 있으신 분이시며 인간은 죄인인데 그 중에서도 특히 욥이 그러하다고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한 구절 묵상. 빌닷은 이 땅에 태어난 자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족하며 하늘에 있는 강력한 빛보다도 훨씬 작다고 고백합니다. 심지어 인간을 벌레와 같다고도 말합니다. 이 말도 진리의 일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성령을 보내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연민과 용납하심 아래 살아가는 자녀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죄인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하나님 앞에 지나친 죄책감은 하나님의 사랑을 제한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임해야 하는 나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기록해 보세요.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를 용납하시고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나친 죄책감이 아니라 자녀의 신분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용서받은 죄인임을 기억하며 은혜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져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욥기 25장 4절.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